지난주 한화테크윈의 기분 좋은 수상 소식 두 건이 들려왔습니다. 품질 혁신과 서비스 차별화를 실천한 시큐리티부문이 이천십칠 고객 브랜드 대상에서 CCTV부문 대상을, 녹색 경영을 통해 환경 개선에 기여한 삼 사업장이 이천십칠 년 녹색기업대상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중앙일보 이코노미스트가 주최한 이천십칠 고객사랑 브랜드 대상은 매년 각 부문별로 우수한 브랜드를 선정해 건강한 브랜드를 보급하기 위해 제정됐는데요. 한화테크윈 시큐리티부문의 브랜드인 와이즈넷이 작년에 이어 이 년 연속으로 CCTV 부문에서 고객사랑 브랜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와이즈넷은 올해 초 출시한 와이즈넷 엑스 시리즈를 비롯해 쇼핑몰, 아파트 및 공공기관 등에 설치된 비투비 제품은 물론 스마트 홈 카메라 등 일반 소비자도 쉽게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는 비투씨 제품 등 다양한 제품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화테크윈 시큐리티부문은 각종 범죄 예방과 재난사항 대처 및 치안 유지 등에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우수한 성능을 가진 CCTV 제품 개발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번 수상을 통해 명실상부 국내 CCTV 일 위 업체인 한화테크윈 시큐리티부문이 국내를 뛰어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입지를 공고히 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한편 올해로 칠 회째를 맞이한 이천십칠 년 녹색기업 대상은 에너지 절감, 오염물질 저감 등 녹색 경영 활동을 통해 환경 개선에 기여하고 있는 기업을 녹색기업으로 선정하고 금융 및 운영 지원을 통해 기업의 녹색 경영을 장려하고자 마련된 자리인데요. 한화테크윈 삼 사업장은 환경안전 라인 책임제, 환경사고 사전 예방 및 비상 대응체계, 환경오염물질과 온실가스 저감 개선, 아름다운 가게와 함께하는 에코 마일리지 활동 등의 우수성을 인정받아 환경부 장관상에 해당하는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이어 진행된 녹색기업 회원사 워크숍에서는 변화되는 환경정책에 따른 녹색기업의 대응 방안을 모색하고 수상기업들의 우수 사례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앞으로도 국내 환경 경영을 선도하는 녹색기업으로서 한화테크윈의 친환경 행보를 응원하겠습니다.